안녕하세요. 이십 년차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작은 미나리깡을 만들어서 돌미나리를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돌미나리는 미나리와 같은 종류입니다. 미나리는 물속에서 자라는 것을 미나리라고 하고, 돌미나리는 개천이나 습지 등에서 자라는 것을 돌미나리라고 합니다. 따라서 돌미나리는 우리나라 어느 곳에서나 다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개천이나 습지 등에서 자랍니다. 돌미나리는 미나리에 비해 향기가 진한 편입니다. 미나리는 황달과 부인병, 음주 뒤에 두통과 구토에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또 해독작용이 뛰어나 한방에서 예로부터 약재로 사용, 사용되어 왔습니다. 영양성분으로는 비타민 B군, 비타민 A와 C, 미네랄이 풍부하여 간의 기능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몸속에서 나트륨 작용을 억제하여 수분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을 도와주고 신장의 기능을 강화시켜 주기도 합니다. 김치를 담글 때 양념으로 쓰이고 전골이나 생선 종류의 탕을 끓일 때 빠지지 않는 재료 가운데 하나입니다. 또 나물로 무쳐서 먹기도 하고 데쳐서 제육이나 편육에 감아 강회로 먹기도 합니다. 근래에는 샐러드에도 이용되고 녹즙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고 영양가도 풍부한 돌미나리를 내 손으로 가꿔서 어, 마트에 미나리 사러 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 돌미나리는 햇볕 잘 드는 텃밭만 있다면 누구든지 쉽게 가꿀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영상 잘 보시고 올해는 여러분 밭가에 아, 미나리깡 하나씩 만들어서 가꿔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돌미나리를 해마다 밭 가장자리 쪽에 미나리깡을 만들어 놓고 가꾸고 있습니다. 밭 작물을 소개할 때 아, 보셨을 것입니다. 돌미나리는 가꾸기도 쉽고 번식력도 아주 강합니다. 몇 포기만 심어 놓으면 금방 퍼집니다. 이번에 밭을 새로 분양을 받고 나서 가장 먼저 만든 것이 미나리깡입니다. 빨리 키워서 빨리 먹고 싶어서였습니다. 종근을 심은 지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벌써 이렇게 파릇파릇 많이 자랐습니다. 앞으로 한 달 반 정도만 지나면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빨리 만들 생각만 했지 이 과정을 영상에 담아 여러분께 보여드릴 생각을 미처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순전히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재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농장에도 크고 작은 미나리깡이 많이 있습니다. 규모는 보통 영 점 오 평방미터에서 일 점 오 평방미터까지 있습니다. 저는 올해 약 일 평방미터 정도 크기로 만들었습니다. 만들기도 아주 쉽습니다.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위치는 저처럼 밭 가장자리 쪽이 좋습니다. 어느 정도 크기로 만들지는 여러분들이 미리 어, 계획을 세우십시오. 지금 이 미나리깡은 세로 영 점 팔 미터, 가로 일 점 사 미터입니다. 그래서 어, 면적이 약 일 점 일 평방미터가 됩니다. 지난해도 이 정도 크기로 만들었는데 우리가 다 먹지를 못하여서 지인들과 나눠 먹었습니다. 땅을 십오 센티미터 깊이로 파내십시오. 평평하게 한 다음 비닐을 까십시오. 그리고 이런 각목이나 판자 등으로 흙막이를 해 주십시오. 아, 흙막이 재료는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저처럼 바닥에 까는 판자로 해도 되고 벽돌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그 위에 아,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흙을 넣으십시오. 흙은 물론 아, 거름을 넣은 흙이어야 합니다. 가축분 퇴비와 질소 비료를 혼합한 흙을 채워 주십시오. 비닐을 까는 이유는 물기가 빨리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참고적으로 돌미나리는 약간의 습기만 있으면 어느 곳에서나 잘 자라는 편입니다. 그런데 너무 물기가 없는 곳은 잘 자라지 않으며 자라도 억세게 자랍니다. 그런 돌미나리는 맛도 좋지 않습니다. 물기가 촉촉하고 거름기가 있으면 부드럽고 연하게 자랍니다. 아, 그런 미나리는 샐러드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깡을 다 만드셨다면 물을 적당하게 부으십시오. 비닐 위에 흙을, 아, 채웠기 때문에 물이 빨리 빠지지 않고 흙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수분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미나리 종근을 적당한 간격으로 심으십시오. 어, 덤성덤성 심어도 금방 퍼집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계속 궁금증이 있을 것입니다. 가꿀, 어, 미나리 깡은 이렇게 만들고 있지만 과연 돌미나리 종근을 어디서 구하지? 돌미나리는 모종 파는 곳에서도 팔지 않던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종근 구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농장처럼 어, 돌미나리를 가꾸는 분들이 많이 있다면은 그곳에서 조금 얻어와도 됩니다. 만약에 없다면 물이 많이 흐르지 않는 개천이나 개울가에 가면 돌미나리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어느 곳에든지 에, 어느 개천이든지 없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가까운 곳에 개천이 없다면 시외버스를 타고 소풍 삼아 시외로 한번 나가십시오. 나가셔서 쑥도 캐고 또 미나리 종근도 구하시면 즐거운 하루가 될 것입니다. 얼마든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심고 있는 이 돌미나리도 옆에 밭 하시는 분이 요 앞 개천에서 채취하여 심고 남아서 제게 준 것입니다. 첫 이식이라 수확까지는 약 한 달 반 정도 걸릴 것입니다. 잘 가꾸면 일 년에 사 회 내지 오 회 정도 수확이 가능합니다. 절반씩 수확하게 되면은 팔 회 내지 십 회 정도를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아, 한마디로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다는 계산인 것입니다. 심고 난 다음에 최소한 이틀에 한 번꼴로는 물을 주어야 합니다. 아, 그리고 날씨가 뜨거운 늦은 봄 이후에는 매일 물을 주면 더욱 좋습니다. 수확한 다음에는 아, 질소 비료를 조금씩 뿌려주면 금방 또 자라납니다. 이렇게 하신다면 여러분은 금년 내내 싱싱한 미나리를 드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미나리깡을 만들어서 돌미나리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려운 것 아니니 꼭 하나씩 만들어서 가족과 함께 많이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